야, 이게 4차 함수가 나왔잖아.
네. 네.
그지?
네.
4차 함수가 나왔는데 이 극소값을 가져야 되잖아.
네.
그러면은 넌 극값이 있느냐를 보려면 뭘 봐야 돼?
부, 부호?
도함수의 부호, 도함수의 부호. 그지?
아, 네.
도함수의 부호.
네.
그래서 도함수가 3차 함수지.
네.
그래서 f'을 찾았을 거야. 응?
네.
맞지?
네.
응. 틀렸어. F'도 틀렸어. 씨. 4a지. 씨.
아, 아, 참.
4ax잖아, 정확히.
네.
이해돼?
네.
그럼 이게 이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네.
인수분해, 부호를 알려면 인수분해를 해야 돼.
네.
알았어?
네.
어? 인수분해를 하면은 마이너스 4x를 앞으로 빼봐.
네.
뭐가 남아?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 이렇게 남겠지.
네.
응? 근데 이게 이제 이게 3차인데 이게 0이란 근은 확실히 있거든?
네. 네.
근데 얘가 2차인데 이걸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근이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겠어.
네.
그래서 만약에 0 말고 여기다 또 다른 두 근이 존재한다고 치면 이게 이렇게 4차 함수 이렇게 될까?
네. 네.
3차 함수가?
네.
근이 3개 있으니까.
네.
그러면 부호 어떻게 돼?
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이게 증가 감소 증가 감소야, 그지?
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생겼을 텐데 극소값이 있어 이러면
네. 어, 여기.
있는 거지.
네.
근데 문제에서 뭐 하라 그랬어? 극소값을 갖도록 하라 그랬지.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네.
즉 이게 근이 3개가 다 있어야 되는 거야.
네.
3차 함수가 이게 이렇게 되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네. F'x의 근이 3개 이 뜻이야.
예.
그래서 근 2개 가져버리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돼버리면 뿔마마잖아, 그치?
네.
함수 증가 감소 감소 이러면 극소값이 없다고.
네.
알았어?
네.
그래서 그걸 만족을 시켜달라는 얘기니까 해석을 해보자. 근이 3개가 나와야 되지. 아이씨. 근이 3개가 나와야 되니까 일단 얘가 이 0이란 근을 가져선 안 돼.
네.
0이란 근을 안 가집니다. 그럼 여기다 0을 대입해서 0이 아닙니다.
아, 네.
그래서 a는 0이 아니다. 그 다음에 얘가 서로 다른 근 2개가 나와야 될 테니까 2차식이지.
네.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네.
됐어?
네.
응. 판별식 d 적용시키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크다.
네.
그러면은 4a가 9보다 작아요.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니, 그치?
네.
양변에 이거 나누면 4분의 9보다 작은.
네.
응?
네.
네, 이해했어요.
맞아. 이게 맞아. 잠깐만, 이게 없는데? 4, 4분의 9보다 작잖아. 아이씨, 마이너스 A다. 잘못했다. 마이너스 A다. 다시.
아, 네.
이렇게 되고 0보다 크다. 그치?
네.
4a가 크다. 넘어가서 마이너스 9. A는 크다. 마이너스 4분의 5. 됐지?
네.
그래서 답이 얘가밖에 안 된다 그랬지?
아, 네.
됐어?
네. 이해했어요.
다시 풀어봐야 돼.
네.
응. 어, 뒤에 거다. 뒤에 거.
아, 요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요거 두 개를 못 찾았어요. 아니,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니, 원뿔을 내접한대잖아. 안쪽에 접하는데 왜 넌 외접하에 그리는 거야?
아, 그렇네요.
내접하래잖아. 내접하면 원뿔이 대충 생김새가. 아이씨, 안 되나? 아이씨, 또 안 되네. 다른 도형이 있나? 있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있다고 보면, 응?
네.
이게 내접하는 거야. 이게. 응?
아, 잘못 그렸네요.
이런 게 내접하는 거라고, 이런 게.
예.
근데 왜 외접으로? 뭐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내점 외점 헷갈렸어요. 죄송해요.
알지? 다시 그래야 되고. 이건 맞아, 그래. 알지?
예.
응. 풀어온 건 어때? 할만해?
네?
할만해요?
아니요.
아니, 뭘 또 안 할만할 건 뭐야. 질문 문제 좀 받을까? 어떤 거야? 몇 번?
4번.
어,